담양군의원 최용만 인사드립니다. 올해엔 유난히도 힘든 일들이 많았고 웃을 일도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도 꿋꿋이 견디고 버티신 우리 국민 여러분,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이번 추석에는 모든 근심 걱정 다 내려놓으시고 풍성한 결실을 나누는 기쁨과 함께 서로를 생각하는 따뜻한 마음 가득한 시간 되시고 둥글고 환한 보름달처럼 넉넉한 마음으로 서로에게 힘이 되어 새로운 희망을 함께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